이 마을이 와리 시끌벅적하노. 자, 자, 잠깐만.
자, 여기를 모여주세요.
아니, 아니 잠깐만. 우와, 이, 아니, 안녕하십니까. 지, 지금이, 어, 뭐, 뭐 잔치라, 예? 뭔 잔치?
팔순잔치요.
예?
팔순잔치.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아, 그 오늘 세 분이, 그, 요, 내옥 아니고, 예? 아, 요래. 그거 어머니도 안 썼어요. <laughs> 아니, 하여튼 뭐, 모르겠고. <laughs> 하여튼, 아, 하여튼 건강해서, 아이고, 절 받아 있어. 아이고. 아. 아버지, 그 어머니, 이렇게, 이렇게 긴장 풀고, 긴장. 긴장 풀고. 그, 이거 한 개 먹어도 됩니까? 이장님, 그러면 세 분 앉혀놓고 이렇게 아니고, 가수가 와야지, 가수가.
예. 예. 가수 이거 와 있다니까요.
어, 어. 우와, 자,
박종진입니다.
예. 금방 시카고에서 공연을 마치고 온 우리 박종진 씨를 모시겠습니다.
시끄러.
제 다리 갖다 주도록 오다가세.
아버님 전에 어머님 전에 눈물로 일자상소 올리나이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거창군 고제면 봉산리 용초마을 이장 이현영입니다. 삼봉산 자락에 자리 잡은 우리 용초마을은 육십 가구 백여 명이 살고 있으며 특히 육십 세 이하 청년들이 사십 명이나 사과농사를 지으며 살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평균 연령이 오십 세인 젊은 동네입니다. 오늘 세 분의 팔순잔치를 마을회관에서 챙기듯 항상 어르신들 잘 모시면서 행복하게 살아가는 사과꽃 만개한 산골 젊은 용초마을을 소개합니다.
묻지 마세요. 물어보지 마세요. 내 나이 묻지 마세요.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아니 오지는 못하리라. 좋다.
나무 자르다가 빵 뜨시고로 불 잘 떼주고, 응. 술 안 잡숫고, 어디 가면 지 시간에 딱딱 잘 오고, 그것뿐이라.
사과 농사도 짓고 꼬치, 콩 뭐 오만 거 다 합니다. 마늘도 하고 뭐.
그럼 오만 거 다 하면 두 분이서 그걸 어떻게 다 친해요?
아니 사람 식구가 많아요.
여섯 명이 한 집에 살고 있고 세 명은 나가서 공부하느라고 있습니다. 우리가 최고 많이 살 때는 열한 명까지 살았었거든요. 예, 우리 이 집이 참 좋은 터입니다. 사 대까지도 지금 살았었어요. 사 대.
지겹다 지겨워. 이제 내일 뭐 우리 체육대 행사도 있고 한데 좀 이제 좀 그만하고 좀 쉬자 우리도 남들 매운 걸로.
내가 달리기 하거든요. 열심히 해 빨리.
아이고 그 체격에 달리기를 한다고? 내가 뛰는 게 더 빠르다 더 빨라. 자 이제 좀 쉬다가.
내가 보순이가.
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살다가 언니가 나 건강검진 받으러 가는데 같이 갈래? 이래 얘기가 나왔어요. 그래갖고 뭐 이제 애들도 좀 크고 몇 년 지났으니까 아 이제 됐다 싶어서 언니하고 갔어요. 근데 임신했다 하시더라고요. 그래갖고 하늘이 묻어지는 줄 알았어요, 그 자리에서. 그래서 선생님한테 욕했어요. 제가 진짜로 욕했어요, 선생님한테. 무슨 소리 하냐고. 거짓말이라고.
딸 부잣집 경사란 내갖고 신문에도 나고 막 그게 뭐 거창 역사에 간답니다. 그때 제 나이에 그때 딸 너희 놓고 나서 뭐 다섯 농구도 가지만은 그때 당시 사대가 한 집에서 제가 종손이고 장남이고 그래가지고 집사람이 참하고 고생도 많이 해서 그러다 보니까 그때 이제 계시던 뭐 면장님이 그걸 갖다 언론에 이건 한번 터트려야 된다 해가지고.
아들 낳았다고 딱 거석이 온 게 메시지가 들어온 게 기분이 얼마나 좋은지. 가자 고제 가서 나 돈 좀 빼야 된다 캐. 그래 돈 백만 원 착 빼가지고 와요. 그래 와요 말라요 한게 이거는 며느리 저 썩어준 거 썩으로 줘야 된다 하면서 돈 백만 원 갖고 고만 간기라 강릉을 사돈 집에를.
그러니까 우리 또 내 딸은 시집 가서 아들만 두 개 낳거든. 그래서 그거는 십 원도 안 줬어 또.
어디 갈기요?
한수들로.
뭐 이제 이 학년인데 지가 오지 그리 뭐 안든 딜로 가.
그래도 아니요 그 어린 걸 걸어오고 할 수 있는가? 갔다 올게.
갔다 와야 또 공부해야 돼 그게. 국민학교 그거 하나뿐이거든. 그런 게 장 챙기. 그래 실로 갈라게 장.
장 아버지 안 가고.
들에 일하거든요. 일하고 늦게 오고 이제 저거 할아버지가 실로 많이 간게 전화가 그리 많이 와요.
안 와도 되는데 그래. 만날 데를 와 그래.
기한기라서 들러오는 거지 뭐.
기양기라서.
올 때가 됐는데 안녕 안 오네.
아, 아까부터 기다리고 있었는데 언제 누구, 누구 차를 타고 올라갔는기라. 이거 참네. 알았다.
우찌 댕기라야?
우리 아들이 지금 막 우리 손자를 싣고 올라갔다 카네.
언제요?
요 좀 전에 나 요 섰을 때.
차 안 왔다 아닙니까?
아, 우리 저저게 추럭으로 저저게 싣고 올라갔대요. 내가 그거 기다리고 있었는데 언제 그러고 지나가고. 어, 그거 참. 예. 할아버지가 봉산텔로 갔었는데 와 올랐어.
어, 엄마 아빠가 술 때문에 술 갖고 간다고 그것 때문에 갔어.
어. 아이고 그랬어. 그래 잘했어.
이것 좀 입으라고 떠리.
가, 얘 됐어?
응?
됐어?
된 게 아니고.
오늘 뭐 배웠다?
음, 공,
공부. 또 친구는 잘 놀았어.
어.
아이고 그래 예 해야 돼.
네.
할아버지가 매일 태우러 오나?
아니요.
어떨 때 오노?
전화 한번 가자.
전화 하면 와요.
한순이가?
네.
음, 그럼 전화 안 할 때는 어떤 때고?
음, 이걸 놔두고 갔을 때 스마트워치.
그 뭐인데? 근데 이거 누가 사준 건데?
해봐 지금.
어?
할머니.
할머니가?
네.
누나도 이런 게 있나? 누나. 누나는 없고.
난 없어요.
밥하고 같이 먹어.
잘 먹어. 예.
옛날에 아홉 명 살 때는 막 정신 없었겠어요.
그렇죠. 그때는 뭐 방방이 다 뭐 이러고 뭐 큰 아들 다 있을 때는 뭐 시끌벅적하게 막 그랬지. 지금은 이제 뭐 전부 다 큰 아들이 다 나가고 없으니까.
너 밥 먹을 거야?
농사.
지금부터 제이십사 회 도제면민 화합한마당 및 격려잔치 기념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안 되면 요 고구마
예, 먼저 나와주시면. 자, 이 카네이션 달아드리는 거는 단순하게 그냥 꽃 한 송이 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 꽃 한 송이에 어, 의미를 담고 정성을 담아야 됩니다. 어르신들께 경례! 감사합니다. 네, 큰 박수 보내주시고 어르신들 이제 텐트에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젊은 사람들이 꽃 따라주제. 뭐 이만큼 기분 좋으면 더 좋을 게 어디 있노? 꽃 따라주제 절하제 고맙다 카제. 진짜 너무 고맙다.
이 동네 참 살기 좋아해.
예.
그죠?
우리 마을이 살기 좋아.
자, 사백 미터 계주 일 등 선수가 압도적입니다. 거의 오 미터 이상 차이가 나는데요. 여기서 좀 차이가 날 것 같아. 못 뛰는 선수 하나 뛰네. 자, 자, 이 등 선수 삐리삐리하게 삼 등한테 지금 처지고 있습니다. 야, 우리 김상택 회장 이제 뭐 홈폰에 작년에 영 못하지만은
열일곱 부락에서 이등하면 잘하는 기라.
예.
아주 우수한 운동이라고 막 이등했는데 뭐.
작년에 일 등 했어.
용초 이 등 했습니다.
그럼 저 어제도 좋았고 오늘도 좋았고 내일은 그러면 저
네. 내일부터 이제 열심히 또 일해야 <laughs> 사과를 키워야 되겠어요.
이런 열두 달 매번 놀 수는 없는 게고 또 놀 때 놀고
예, 예, 예. 놀고 또 일하고
참 너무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공기도 좋고.
산을 넘고 물을 건너 고향 찾아서 너 보고 찾아왔네.
식구가 많으니까 막 많이요. 양말이 질로 많아져.
그래, 우리 아들이 딸만 자꾸 낮에 기는 기라. 그래서 내가 한 개 더 놔라. 한 개 더 놓으면 다음에는 분명히 아들을 놓으니까 놔라 한 게. 그래, 우리 아들 며느리가 또 딸로 어쩌려고요 이러는 기라.
이거는
그때는 나는 두 말 안 할 거니까, 응, 두 말 안 할 거니까 요번에 한 번만 놔봐라 이렇게 한 게. 그래, 고마 아들 탁 낳았네.
얼마나 좋던고. 고마 아고 뭐 이거 며느리한테 돈을 백만 원 주면 아, 나 이거는 너 쓰고 준 거 써라. 그 감이 주더라고요. 막 얼마나 좋은지.
한수 날 때는 어? 어머니한테, 너희 엄마한테 돈을 백만 원을 다 줬단 말이야.
네.
그 니 낳을 때는 십 원도 안 줬다 카네.
네.
안 섭섭했나?
안 섭섭해요.
모르지 뭐 저.
어차피 다 저한테 올 거예요.
그래, 솔려놓을 때는 나봐야 우선에 사랑스럽고 키울 때 사랑스럽고 이렇지. 키워놓으면 다 넘겨뿌려야 돼. 넘을 주고. 손자는 놓으면은 너무 식구를 데리고 오고 식구도 불구고 또 나가 죽으면은 지사도 지내야 되고 또 묻어놓으면은 위에 불도 깎아줘야 되고 그러니까 그게 종기지.
손녀나 손자나 똑같은 손자 아닙니까?
야, 그렇지.
근데 딸하고 아들하고는 달라요.
그런데 왜 다르냐 하면은 <clears throat> 딸은 내가 죽으면 연락을 받아도 못 올 수가 있어. 손자는 백방으로 그는 오고 정부의 어느 관공서에서도 보내줘. 우리가 요 고제에 사는 김가 중에서 김영김가 중에서 종손이거든요.
예.
그런데 아들이 없으면 안 되거든. 나는 한수가 제일로 좋아.
내야 다 좋더라. 그런데 뭘 딸 된 것도 억울한데 그거 하면 되는가?
딸은 딸이고 아들은 아들이지. 우리 아버지도 삼 대 독자로 내려왔어요. 그래가지고 내가 형제간 됐고 또 내가 아들 둘 낳고 그래 번창했는데 언젠가는 끊긴다고 보는 기라. 언젠가는. 민주야, 그래 네가 제일로 이쁘고 이쁜 중에서도 너 때문에 한수가 태어났은 게 한수가 이쁘고 그래 민주도 사랑한다.
한수가 그런데.
한수는 더 많이 사랑하고.